신민석, 송동훈, 안세영, 이우석, 차민석이 출격합니다. 주영, 이찬영, 정백원, 윌리엄 나바로, 강태현입니다. 강태현, top. 네. 이찬영 top에서 high post 바운드 패스 후에 윌리엄 나바로 깔끔합니다.
네, 정석적인 pick and roll을 가져가면서
이 장면에서 오늘의 첫 득점 윌리엄 나바로였고요. 그리고 나바로의
매치업 됐을 땐 저걸 돌파로 뚫었거든요.
네. 그리고 3포인트 이우석 오늘은 터집니다.
자,
다시 나바로 외곽에서 이주영 step back 후에 오 들어갑니다.
지금은 약간의 행운도 기 때문에 자유투를 주겠다는 판단이었고요. 어려운 자세였는데 시간 쫓기면서 쐈는데도 정확한 야투를 보여줬던 차민석입니다.
네. 아, 지난 경기 차민석의 야투 성공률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코너 쪽으로 빼줍니다만 이주영 약간 미끄러졌었고요. 송동훈 간의 매치업 이주영 쐈습니다.
오!
오! Shot clock 1초 남기고 이주영.
오늘은 바짝 견제를 하고 있고요.
네.
이건 이주영 선수의 이 득점 스킬 세트을 볼 수가 있는 순간이었죠.
네까지.
골 밑으로 들어가면 상무에게 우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 차민석 힘으로 대결을 붙어봅니다. 차민석이 나바로를 상대로 골밑.
차민석이에요.
네. 그리고 이우석입니다. 외곽에서 송동훈. 송동훈 드라이빙 후에 올려놨습니다.
오!
송동훈입니다.
자, 이현호를 매치업 헌팅을 하면서
입니다. 빠른 트랜지션 정백원 코너에서의 석점포 들어갑니다.
좋아요.
깔끔했습니다. 이찬영.
정백원 선수.
다시 오펜스 리바운드 안세영이었고요. 신민석의 석점포 상무도 응수합니다.
네! 공격 리바운드에서 되는 농구를 스쿼드가 얇은 팀이 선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찬형.
3점 반칙.
아, 차민석은 지금 상당히 억울해하고 있는데 일단 3점 라인 바깥에서의 파울이 주어졌습니다.
두 선수 다 고졸 드래프티거든요.
예.
물론 이제 연차 차이는 좀 많이 납니다만.
이 장면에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조금 손을 쳤나요? 지금은 이제 착지 과정에서 차민석 선수가 이찬영 선수가 떨어져야 되는 공간에 발을 좀 실점 감각을 키울 수 있는 무대가 없잖아요.
그렇죠.
특히나 이찬영 선수도 경기 시간이 필요했는데 D리그 경기를 해냈어요.
네, 그리고 외곽에서의 강태현의 석점은 짧았습니다. 그리고 올려놓는 모습 윌리엄 나바로가 해결해줍니다.
네. <laughs> 이러면 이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신민석 top에서의 석점포 짧았습니다. 다시 리바운드 곽정훈 돌면서 골밑에서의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계속 지금 공격 리바운드.
Game clock 7초 남았습니다. 곽정훈 그대로 레이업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신민석이 해결해줍니다. 아, 이제 1초 남았습니다. 쏴야죠. 이주영의 버저비터!
부산 KCC의 이주영 1쿼터를 장식합니다.
야, 마지막에 뜨겁네요. 사실 좀 분위기가 넘어간 채로 1쿼터를 마칠 수도 있었는데 이주영 선수의 이 3점 버저비터 한 방으로 다시 KCC가 분위기를 가져옵니다.
네, 1쿼터 이렇게 뜨거워도 되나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살짝 좀 아쉬운 거는 지금 뭐 밸런스 제대로 잡고 시간 보고 잘 올라갔고요. 최근에 점퍼 감각이 워낙 좋은데 그 감각이 경기가 넘어가고 또 원정 갔다가 홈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도 계속 이어진다는 게 대단하고요.
그렇죠.
던졌을 때 좀 성공률이 올라갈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에서 오픈 석점 꽂힙니다.
야, 좋아요.
조혁재입니다.
좋은 타이밍에 계속 내주고 있고요.
네, 송동훈의 석점포!
네.
송동훈도 응수합니다.
송동훈의 스피드를 의식 어느 정도 했습니다.
네.
킥 아웃을 내줄 거란 예측을 하고 베이스라인 쪽으로 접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신민석 이번엔 들어갑니다.
야,
그리고 타임아웃이 주어집니다.
쿼터에는 조금씩 외곽포가 터지고 있네요.
네. 먼저 조혁재의 석점이 터져 나왔고요. 그리고 이어서 송동훈도 응수를 했습니다.
오늘 송동훈 선수의 공격력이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네.
돌파도 괜찮고 점퍼 감각도 나쁘지 않고요.
그렇죠. 그리고 신민석의 석점까지.
Catch and go를 의식하면서 컨테스트라기보다는 뒤에서 살짝 한 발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기 속을 잘해줬던 정백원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윌리엄 나바로 골 밑에서 올려놓습니다.
야,
확실히 네.
나바로였어요. 안세영이었기 때문에 뭐 과감하게 바로 골밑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나바로도 오늘 경기 공격에서 그리고
체력적인 수준이 과연 어디까지 유지될 수 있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신민석 올려놓습니다. 깔끔한 레이업.
지금 살짝 슛이 짧았네요.
그리고 안세영의 윙에서의 석점포!
좋아요.
상무의 외곽슛이 터져나옵니다.
지속적인 템포 푸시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오늘은 본인 득점도 득점이지만 어시스트 많이 뿌리고 있고 안세영 선수도 침착하게 잘 올라갔네요.
네. 외곽슛이 2쿼터 들어서 불을 뿜고 있는 상무 농구단입니다. 이주영, 송동훈과의 매치업. 이주영 스핀 무브 후에 이주영의 개인 기량입니다.
아, 거의 지금 two-man
KCC 수비 입장에서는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주영 선수가 들어와서 좋은 공격을 한 차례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무의 공격이
송동훈, 안세영 오른쪽 45도 꽂힙니다.
좋아요.
안세영.
자, 위크 사이드에 안세영 선수가 불이 붙었기 때문에 막기가 쉽지 않죠.
네.
다음은 확실히 올라와 있어요.
네, 이우석, 차민석의 벌려둔 공간으로 이우석이 리바운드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네. 아, 지금 차민석지만 과감하게 공격 시도를 하고 있고요. 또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니까 그 이후 장면에서 이렇게
네. 보고 있습니다. 송동훈 바운드 패스 신민석 베이스라인 패턴 가져가는 상무입니다.
자, 인바운드 패턴.
바운드 가져옵니다. 그리고 빠르게 송동훈에게 윌리엄 나바로의 블락입니다.
오! 자,
네.
아, 이 장면에서 나바로의 block과 함께 <laughs> 교통사고가 한 차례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는 야, 이거는
차민석이 리바운드 따냅니다.
3점 슛으로 감각을 끌어올렸는데 지금은 좀 아쉬운 점퍼가 됐고요.
신민석!
야!
아, 석점포로 키고 있습니다. 나바로 골 밑에서 베이스라인 돌파 kick out 이주영도 석점포 시도합니다.
네.
이주영도 3포인트로 응수합니다.
자, 이주영 선수의
다시 drive-in 후에 이우석 올려놓습니다. 국가대표 이우석입니다.
자, 확실히 신장과 wingspan이 좋기 때문에
윌리엄 나바로 paint zone 차민석과의 matchup. 나바로 올려놓는 과정에서 차민석의 파울이.
한번 해봤습니다.
네, 골 밑에서 차민석과 나바로가 오늘 여러 차례 이 매치.
마인드의 장착인 것 같아요.
네, 나바로 two shot째 성공시킵니다.
본인의
차민석 post 플레이 힘으로 나바로와 겨뤄봅니다. 이번엔 휘슬이 울립니다. 이번엔 나바로의 파울입니다.
맞습니다. 서로 이제 장군 멍군을 한 번씩 했어요. post up 공격에서 나바로가 한번 반칙 얻으니까 차민석도 네, 지금 반칙이 맞죠.
네. 네.
반칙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민석의 two shot 모두 성공시킵니다. 강태현, 이주영과 공을 주고받습니다. 이주영 페인트 후에 미들 레인지에서의 bank shot 들어갑니다.
야, 거의 뭐 이주영 선수는
이고요. 부산 KCC 코너에서 조혁재의 석점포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싸움 상무가 가져옵니다.
자, 이거 공격 리바운드 뺏기면 기회예요.
아, 윌리엄 나바로 골 밑에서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3쿼터 경기의 흐름이 부산.
또 공격 포지션에서 또 성공까지 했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올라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주영의 jump shot까지 페인트 후에 자신감 있었던 이주영입니다.
정말 한 스텝 가고 점퍼로 올라가는 이 템포가 너무 침착했고요.
네. 그리고 이 상대의 턴오버 후에 카운터.
KCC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네. kick out 패스 후에 신민석 윙에서의 석점포 다시 시작하는 신민석입니다.
야! 자, 이게 다 안정적인 기술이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터진 신민석의 석점포. 신민석 빠르게 이우석에게 전달. 다시 신민석.
가나요?
신민석 왼쪽 45도 각도 연이어 꽂히는 신민석의 석점포입니다.
야! 오늘 3점 슛. 아, 이 신민석 선수의 3점 슛이 나오면서 확실하게 다시 분위기가 상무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이 배워가고 성장해야 되겠죠.
네.
차민석입니다. 차민석 직접 갑니다. 차민석의 one hand 덩크.
야! 확실하게 경기 분위기를 주도해주고 본인이 이제 어시스트를 쌓는, 아, 또 덩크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도 확실히 의지가 엿보이는 부분이죠.
저희가 이 starting five 사진에서부터 의지를 엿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laughs> 강한 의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강한 군인 강한 의지 차민석입니다.
상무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빠른 트랜지션 이우석 그리고 안세영 올려놓습니다.
아,
62대 42, 어느덧 20점 차입니다.
자, 이우석 선수 이번에도 직접 올라가지 않고
강태현 직접 드라이브 in 후에 강태현 올려놓습니다.
좋아요. 자, 그동안 적극성을 보이지 않았던 강태현 선수인데 잡자마자 이렇게
차민석 top에서 차민석, 아, 바운드 패스 후에 이우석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아, 네. 차민석 선수가 동료의 찬스까지도 봐주는 모습이고요.
네, 아, 그렇군요.
계속
아,
handoff하는 선수에게 시선이 빼앗기다 보니까 컷인 들어가는 이우석을 완전히 놓쳤고요.
네, 커팅과 바운드 high post 이주영의 jump shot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곽에서의 석점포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이찬영 선수가 계속 이렇게 찬스가 났을 때 던져줘야 됩니다.
네, 동적인 kick out 후에 안세영 step back 2포인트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까지.
다시 이우석 paint zone에서 힘으로 본인이 직접 해결해 보려 합니다. 신민석, 이우석, 다시 이우석.
야! 결국 공격 리바운드를 세 번이나 따내면서 결국 이 포지션 마무리를
부산 KCC고요. 이 장면에서 이우석, 신민석, 다시 이우석까지.
네. 도움 수비를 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우석이 끝까지 리바운드를 따내죠. 자기
네, 안세영, 차민석, 나바로와의 face off. 아, 차민석이 힘으로도 나바로에게 바운드 패스 후에 윌리엄 나바로 paint zone 직접 팔을 쭉 뻗어서 올려놓습니다.
계속 이제 나바로가 뛰었다면 어때?
있고요. 안세영, 다시 이우석, 석점입니다.
야!
이우석의 외곽 슛이 터져나옵니다.
자, 지금도
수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바로 상대로는 오늘 차민석이 드라이브는 좀 어려워요.
그리고 나바로 직접 올려놓습니다.
<laughs> 네, 반칙을 좀 원해봤네요.
나바로가 직접 올려놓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시선으로 이제 킥 아웃 패스를 주는 척하면서 그대로 올라가죠.
네,
네, 이우석의 블락 타이밍을 뺏는 아주 디테일.
이주영 바운드 패스 후에 나바로, 나바로 middle range에서의 2포인트.
야!
아, 오늘 2포인트는 상당히, 아, 나바로가 하지만 오늘 하는 역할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진짜.
예,
main handler로도 나서고 있고 screener로도 나서고 있고요.
예,
리바운드 가담도 제일 열심히 해주고요.
그렇죠. 상무 송동훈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바운드 패스 후에 이우석의 탄력입니다.
야! 템포 푸시 상황에서 이우석을 막기가
입니다만 이주영이 다시 공을 되찾아왔고요. 외곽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야!
조혁재입니다.
자, 손질 수비가 안 통했을
다시 high post 김윤성 오픈 2포인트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골 밑에서 올려놓는 부산 KCC의 집중력입니다.
네, 지금 집중력이 말씀해주신 대로 많이 올라.
다시 이우석, 이우석 그대로 갑니다.
와!
분대장 이우석입니다.
자, 3포인트로 인정이 됐죠?
네.
정말 많습니다.
네. 아, 이우석 오늘은 이 석점포까지 벌써 3개를 터뜨리면서 본인이 기량을 그리고 첫 경기 5개티를 이우석입니다. 이우석 빠르게 올라갑니다. 과연 어떤 선택할지. 차민석 alley-oop 플레이.
와!
네. 아, 차민석이 덩크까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파생 효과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부산 KCC의 이찬영 스텝 백 후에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네. 지금은 이찬영 메이드 해줬습니다.
아, 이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다시 흐름을 또 가져올 수 있을 텐데 송동훈 그리고 차민석. 송동훈 오늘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아, 송동훈
네, 나바로의 시선 끌어당기고 정확하게 차민석에게 내줬습니다.
차민석까지 계속해서 20득점 이상의 또 활약을 해주고 있다는 점이 상무의 무기죠.
맞아요.
그리고 이 송동훈도 있습니다.
네, 송동훈 선수도 잊을만 하면 나타나서 템포 푸시에 의한 림 어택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골밑에서 부산 KCC 윌리엄 나바로도 본인의 존재 가치를.
을 영리하게 피했던 나바로고요.
네. 아, 송동훈 사실 7명의 선수가 뛰고 있는데 지금까지 저 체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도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해줬던 나바로입니다.
그리고 곽장훈 베이스라인 레이업 올려놨습니다만 다시 곽정훈 오펜스 리바운드 후에 이번에 2포인트 들어갑니다.
야,
<laughs> 곽정훈의 투지입니다.
곽정훈도
포스트에서 강태현에게 강태현 바운드 패스 나바로.
좋아요. 네.
아, 그리고 and one까지.
강태현 선수가 이제 잽 스텝을 주고 또 돌파에 들어가는 움직임인데 이렇게 45도에 있다가 돌파하는 움직임이 괜찮네요. 강태현 선수가.
네.
지금은 또 나바로까지 잘 찾아줬고요.
사실 연세대에서 신장도 좋고 그리고 속도도 좋고 슛도 좋다는 평가를 받았던 강태현이거든요.
네, 사실은 감각 문제죠. 조금 더 이제 본인의 경기 감각이 좀 올라올 필요가 있는 강태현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윌리엄 나바로가 리바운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현호에게 이현호의 카운터 어택 성공합니다.
잘 봤죠. 자, 리바운드 자.
아, 그리고 상무도 계속해서 빠른 트랜지션 가져갑니다. 신민석 오픈 오른쪽 윙에서의 석점!
야!
신민석의 외곽슛 오늘 뜨거 리바운드 가져왔고요.
그러니까 많이 던지니까 결국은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송동훈 이번에도 신민석입니다. 신민석 석점!
네.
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부산 KCC 이주영 여유롭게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네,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네, 이제 45초간 시간을 보내고 있는 상무입니다. 곽정훈
자, 이게 문제죠.
네, 일단 그대로 갑니다.
이러면.
이주영.
자, 뭐 끊을 이유는 없는 상황이긴 하고요. 네.
네.
투지 넘치는 리바운드 획득 보여줬고 12개 리바운드를 건져냈던 곽정훈인데 돌파하다가 지금 발을 밟았네요.
아, 네.
이주영의 발을 밟고 넘어지면서 살짝 네, 발목에 부담이 갔습니다.
예.
네.
다시 이주영입니다. 외곽에서 이주영 석점. 오, <laughs> 네.
들어갔네요.
이주영 들어갑니다. 97대 70.
상무의 템포 푸시 이후에 속공 3점이 뭐 연속으로 한 3, 4개씩 들어갈 때마다 한 10점씩 10점씩 점수차가 벌어졌던 경기였고요. 사실 이렇게 상대의 야투가 뜨거운 날은 수비 입장에서는 뭘 해도 제어가 어려운 날이다. 이렇게 좀.